아,
<laughs> 자빠테리야?
진짜 아파. 폭우도 뚫고 갈 수 있어요.
<laughs>
가자!
어, 꼭두각시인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Buenos días. <laughs> 저희는 오늘 팜플로나를 떠나서 그 어, 이름이 뭐였지?
우테르가.
오테르가까지 갈 예정이고요. 한 십칠 킬로미터 음. 정도 되고 오늘은 용서의 언덕을 지나갈 예정입니다. 저희 어제 산 옷 보여드릴게요. 이 바지.
바지.
근데 이게 신발까지 커버를 해줘가지고 신발이 젖을 일이 없어요.
일주영.
저는 여기 위에 옷까지 샀는데 전부 다 방수. 바지까지 아주 든든합니다. 이제 폭우도 뚫고 갈 수 있어요.
<laughs>
가자! 이 팜플로나에서 마을 밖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여기는 대도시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가는 데만 해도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지금 약간 그거 있지, 전쟁에 나가는 기사들이 갑옷을 입었을 때처럼 이 산티아고 전용 갑옷을 입으니까 아주 든든하다.
무서울 게 없지.
음. 그래도 우산은 포기할 수 없어.
맞아.
뽀송뽀송하게 가야 되니까. 몰라. 와, 이렇게 오늘 일요일이잖아. 비 오는 날 일요일 아침에 런닝.
쉬지 않아.
저 사람은 무조건 성공한다.
난 아직 침대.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조깅을 안 좋아하지만 이런 view라면은 왠지 매일 뛸 수 있을지도? 음. 음. 아,
<laughs> 자빠테리야?
진짜 아파. 저희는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갈게요. 아침에 con leche는
국룰이지.
와, 올라. 이거, 이걸로 시켜? Can I have this one?
크루아상은 안 먹고.
음.
와, 바게트
어, 가짜 같아. 너무 예쁘다.
봉, 봉봉.
저희가 시킨 메뉴는 봉봉인가 하는 메뉴고요. 저는 시나몬 가루를 올렸고 여긴 카카오 가루를 올렸어요. 이거는 연유 커피인데 한번 마셔볼게요. 저어서 먹어야 되나?
응.
그냥 먹으니까 밑에 연유가 깔려있다.
예.
음!
이 맛이요?
음! 와, 이게 시나몬이랑 향이 엄청 잘 어울리네. 음, 이것도 나쁘지 않다.
음, 맛있다.
개인적으로는 이거에 더 나은 것 같아, 그치?
시나몬 맛있지?
여보도 이게 더 나아?
응. 나 이거 안 먹어봤어.
두 개를 이렇게 이렇게. <laughs> 빵도 하나 샀어요.
<laughs> 이름이 뭐였더라? 무슨 콜라였는데.
응? 건포도인데?
건포도 맞아? 음. 원래 건포도야.
음, 아무튼 빵도 맛있네요.
음, 맛있다.
물론 건강엔 안 좋겠지만 산티아고 이 길이 힘드니까 이런 설탕이라던가 음, 당을 좀 출발하기 전에 빡 채워줘야 되고 이런 카페인 <laughs> 부스터가 또 필요해.
단 거. <laughs>
이걸 해야 몸은 상하겠지만 제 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다.
살아남아. 맞아.
근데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적당히 가서 자기가 쉴 수 있는 데에서 쉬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나는 힘들어서 이 마을에 머물고 싶어도 계속 가야 되잖아.
싶어도.
그 알베르게가 열려있는 마을까지.
음.
근데 보통 그 열려있는 알베르게는 좀 유명한 마을이니까 그 유명한 마을까지는 무조건 방, 강제적으로 가야 된다는 게 조금 단점인 것 같다.
어, 꼭두각시인가? 오늘은 여기에서 출발해서 우테르가에서 잡니다.
어, 언덕 하나 넘어야 되네. 저 몇 미터야?
여기 산?
어.
팔, 칠백오십.
우리 지금 고도는 몇인데?
지금은 삼백오십.
어, 그럼 한 사백 미터 산 하나 올라가는 거네?
응.
그리고 거리는 한 십 몇 킬로 되지?
십칠 킬로미터 정도?
십칠 킬로미터.
원래는 여기 가는데 우린 힘드니까 여기서 잘게요.
네?
<laughs>
용서의 언덕 올라가기 전에 원래 루트에서 살짝 벗어난 마트에 들어왔는데 여기서도 신라면을 파네요. 여기 위치는 여기 아래에 달아둘게요. 이제 마을길을 빠져나와서 본격적인 산길이 시작됩니다. 바닥이 진흙으로 돼 있어서 걸어가기가 조금 힘들 것으로 예상되네요. 저 산이 뭐예요?
용서의 언덕.
이따가 올라가야 할 산. <laughs>
너무 더워요. 더워서 모자를 벗고 싶은데 비 와서 벗을 수가 없어요.
우산을 왜 안 쓰나요?
<laughs> 스틱 써야 되거든요.
맞아, 여기 산이 가팔라서 우산은 잠시 접어두고 스틱으로 안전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길이 좀 미끄럽다, 그지? 그지를 또 했네, 그지? <laughs> 뭐, 뭐 물고 가니? 만져달래. 안녕.
착해.
뭐 물고 가? 세 개나 모았네. <laughs> Hola.
Hola.
Hola,
<laughs>
<laughs> Oh, thank you.
buen día, buen camino.
Gracias.
Buen camino.
Buen camino.
Buen camino.
<laughs>
<laughs> Second time camino.
It's your second time.
어우, 귀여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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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My God, you have a, a, a good expertise.
<laughs>
Where, when did you start it? In Santiago de
아,
Uh, yes, 생장.
Pidepol or Valles or in Pamplona? Santiago.
생장.
Okay.
<laughs>
Because during the these dates, it looks that the winter uh, is coming back again.
Yeah. Yeah.
아, 예.
Because in February
It's cold.
Uh-huh.
the the weather was so very nice, sunny,
어,
아,
not raining and not uh, very cold.
어,
아, 이월에?
어, 어, 원래는.
어, but maybe next week will be good.
Uh, no, no, I, I'm afraid not.
No? <laughs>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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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ecast for the next week it's uh, as well as cloudy, raining, and okay,
음,
Uh, yeah.
and uh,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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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spring is coming.
<laughs> Ah, yeah. And we are pretty enjoying now, so
yes.
Yeah, yeah, yeah,
it's no problem.
yeah. That's you're welcome.
<laughs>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Bye bye.
Bye.
You too. Bye. 여기 가파른 언덕 다 올라오고 나면은 여기 쉼터가 있어요. 여기서 재정비를 해보고 가볼까? 제가 아까 오는 길에 똥을 밟았는데 여기서 바나나를 주웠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바나나 먹고 싶다고 계속 마트에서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진짜 운이 좋네요.
예.
이게 까미노에는 기적이 있다니까. 이거 이분이 주신 거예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음, 음, 쫀쫀한 바나나.
맛있어. 많이 먹으세요.
음, 네. 오늘의 간식은
도나.
가는 길에 문 연 식당이 없는 것 같아서 용서의 언덕 오르기 전에 이미 오르기 시작했나? <laughs> 이거 간단하게 간식 먹고 갈게요.
예.
이거 세 개에 일 유로. 완전 가성비 good.
응.
불량식품인가?
응, 엄청 가벼워.
그지?
음. 속에가 공기.
응?
<laughs>
음. 맛있는데?
하나도 안 달아.
오히려 좀 짜.
응.
맛있다. 근데 이게 용서의 언덕이잖아.
응.
여보는 누군가를 용서할 사람이 있어? 아니면 용서를 구할 사람?
나에게.
어우, 벌써 졸려.
<laughs> 아.
아. <laughs> 억지로 짠하려고 하지 마. <laughs>
<laughs> 그냥 나도 모르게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상처 준 사람한테 용서를 구하면 되지.
음. 맞아. 나는 그런 경우가 많을 것 같아. 나도 모르게 상처 줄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아. 근데 약간 일 유로 맛이다.
응. <laughs>
박스에다가 초코 칠한 것 같아.
응. 응. <laughs> 맞아.
밀가루가 아니고 종일 수도 있어.
종이 같아? <laughs> 우리 염소야?
음. 용서의 언덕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기 풍차 제 오른쪽 옆에 있는 저기 여기가 바로 용서의 언덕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진짜 힘들다는 점. 여기 굉장히 급한 경사 아주 아주 천천히 올라가니까 생각보다 힘들지 않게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서 가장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굉장히 위험한 산짐승이 나타나는데요. 그것은 바로 코뿔소입니다. 어휴, 무서워. 조심해라. <laughs> 코뿔소 코를 삼십 분째 붙이고 있는 중. 과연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코뿔소씨 준비됐나요?
네. 네.
어떻게 가야 되지? 오, 나도 가볼게. 이야. 자, 선자령 아니 용서의 언덕 도착. 여보, 용서할 사람 없어? 스스로를 용서해?
자, 저희는 용서의 언덕을 뒤로 하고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아마 저희가 묵을 마을이 저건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여기 엄청난 감자밭이어가지고, 그러니까 감자만한 돌들이 엄청 많아서 내려가기 굉장히 힘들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지금 비까지 내려서 진흙탕이어서 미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어, 최대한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맞아?
응.
그 마을이야?
응. 호텔가 삼 점 오.
삼 점 오?
응.
삼 점 오지만 그래도 천천히 내려갈 거니까 시간 넉넉히 잡고 가자.
응.
와, 근데 이 view는 진짜 카메라에 들어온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예쁘다, 그지?
응.
내리막에는 스틱을 좀 더 길게 해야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거미 출발. 이 엄청난 내리막인데 안 나오네, 화면에. <laughs>
네, 열심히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데요. 역시나 감자밭이어서 굉장히 발에 몸에 무리가 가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감자. 왕감자.
황감자. 기도하는 거야? 악어를 밟고 있는 거야?
뱀.
아, 뱀이야?
<laughs> 크롱이네, 크롱.
<laughs> 우테르가 마을에 도착했어요. 근데 알베르게는 마을 거의 끝부분에 있어서 아직 긴장을 풀으면 안 됩니다.
응.
근데 어떻게 사람 한 명 없냐? <laughs> 아무 소리도 안 들려. 다들 좀비한테 당했나?
당했어.
왜 안 들어가고 있나요?
문지기가 문을 안 열어주는데.
<laughs> 아, 저희 잘 도착해서 지금 체크인 하려고 하는데 스프를 주시네요. Welcome soup인가? <laughs> Gracias.
Gracias.
Oh, please.
와.
Uh, bon appetit.
음, thank you. <laughs>
와.
여기서 밥 먹어야겠다, 저녁.
어,
저기 봐, 세팅 다 해놨어.
완전 멋있다.
저희는 지금 체크인 했고요. 두 명 알베르게 각자 십사 유로씩 했고, 그리고 여기서 저녁 메뉴 십삼 유로에 치킨이나 어, 돼지고기 중에 하나 나올 거고요. 선택 가능하다고 하고 와인이랑 디저트 포함해서 순례자 메뉴 시켰습니다. 아마 여기서 이따가 식사를 하게 될 것 같은데 분위기가 굉장히 좋네요. 지금 저희 다섯 명밖에 없고 내부는 이렇습니다. 화장실은 이쪽에 변기, 변기, 그리고 샤워 두 개. 빨래도 할 수 있나 봐요. 여기 나바라라고 써있네.
Gracias. It's, it's from here. It's from here. You English understand or you or Spanish understand?
음.
Buena, lentils. Mm, sopita de lentejas.
음.
Sopa de lentejas.
Pollo, pollo.
Aquí tienes, campeón, para ti.
아, gracias amigo.
A ti, hermano.
Ah, gracias.
우와.
오, 음식 나왔는데 너무 맛있는 걸 준비해 주셨네요.
Wow, big plate. So good. Look at this.
Yeah, bon appétit.
Mm.
Bon appétit.
This is very colombiano.
아, 야?
Con el huevo, ¿no?
아.
Es un plato, un plato venezolano, ¿verdad?
¿Qué te
아, 아.
Venezolano, colombiano, porque tiene huevo.
음.
맛있어?
음, 좀 식긴 했는데 나는 뻑뻑한 거 좋아하니까. 음, 근데 생각보다 quality가 엄청 좋네.
소금 안 했으면 맛있다.
음, 난 계란 터뜨려서 여기다 밥에다 넣었어.
¿Qué tal?
Mm.
예, 예, rico.
Exquisito.
Rico, bueno, me alegra.
Mira, eh, es de YouTube.
Es lo importante. Bien ahí, ¿eh? Bien.
Tiene un canal, está diciendo toda la gente nos está mirando comiendo.
Me alegra, me alegra, la verdad, ¿eh? Se lo merecen.
어떻게 된 거야? 와, 그래도 너무 잘 됐다. 포기 안 하고 가길 진짜. 만나면 맛있는 거 사줄게.